너무 슬퍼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추스를 사람이 필요한데, 그래서 놓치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죠. 네. 안녕하세요. 너나 잘하세무의 김성욱입니다. 오늘은 상속이 발생했을 때 유의해야 할 점, 그리고 체크리스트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피상속인의 상속이 개시가 되면 사망진단서를 발급, 확인해야 합니다. 사망진단서상의 이 사망 일자가 상속 개시일이 되고, 그리고 사망 원인에 따라 보험금 지급금액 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사망진단서상에 기재되어 있는 정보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장을 알아보셔야 할 텐데요. 뭐 물론 경황이 없으시겠지만 장례식장을 알아보시고, 그리고 장례, 봉안시설에 지출된 금액에 대해서 정산, 그리고 이에 대한 증빙을 꼼꼼히 챙기실 필요가 있습니다. 장례 비용은 천만 원을 한도로, 그리고 봉안시설에 대해서는 오백만 원을 한도로 상속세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증빙을 꼼꼼하게 챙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챙기는 게 사실 쉽지가 않죠. 네. 네, 우선 장례를 잘 치르고 난 뒤에는 피상속인의 사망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사망 신고는 사망한 것을 안 날로부터 일 개월 내 피상속인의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고하시면 되는데요. 미이행 시에는 과태료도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피상속인의 사망신고와 함께 주민센터에서 상속세 원스톱 서비스까지 함께 신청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보통 상속인이 피상속인의 재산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는 피상속인의 토지, 건물 등의 부동산, 그리고 예금, 주식, 채권 등의 금융재산 등 피상속인의 재산을 조회할 수 있는 제도로서, 자동차는 접수 즉시, 그리고 부동산은 칠 일 이내, 금융재산은 이십 일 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신청서에 기입된 신청인의 문자로 정보가 전송이 되고요. 뭐 이 외에도 국세나 지방세가 밀린 내역이라던가 뭐 은행, 보험 등의 계좌 정보 등이 문자로 전송되게 됩니다. 이 피상속인의 금융재산 내역에 대해서는 한 번 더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금융거래 내역에 대해서는 금감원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상속인분들께서 좀 유의해 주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의 경우에는 신청한 다음부터 피상속인의 금융재산 인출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피상속인의 어, 신변 정리에 필요한 금액은 미리 인출하고 난 다음에 사망신고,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피상속인의 건강보험, 신용카드, 공과금 등의 내역을 파악을 해서 정리를 해야 합니다. 이 중 이제 통신료의 경우에는 어, 가급적 가장 마지막에 혹은 사망이 일어나고 나서 한두 달 이상 있다가 어, 정지를 시키기를 권해드리는데요. 통신료의 경우에는 부고 소식을 알리거나 피상속인이 사업을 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사업과 관련된 거래처 정보 혹은 채무관계 등을 파악하기 위해서 핸드폰은 좀 가급적 일정 시간을 두고 정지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앞선 절차를 통해서 피상속인의 상속재산 혹은 상속부채 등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이 완료되셨을 겁니다. 상속부채가 상속재산보다 많은 경우에는 상속을 포기할 수도 있고, 상속부채를 상속재산 한도로 받는 한정 승인을 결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은 사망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 관할 가정법원에 신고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기간 내 상속재산과 상속채무에 대해 검토를 꼼꼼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상속일로부터 육 개월이라는 기간은 이 상속세 신고를 할 때 포함되는 이 부동산가액의 가치를 산정하는 기간입니다. 따라서 상속세 개시를 위해서 상속받은 재산을 평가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 이 평가 방향은 향후 상속받은 부동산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에 따라서 뭐 높게 평가받는 게 유리할 수도 있고 낮게 평가받는 게 유리할 수도 있겠죠. 통상적으로는 상속세를 적게 내기 위해서는 부동산가액을 낮게 평가받는 게 좋겠죠. 그런데 상속받고 바로 양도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상속재산가액이 높게 평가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어, 어떤 목적에 의해서 부동산 가치를 산정해야 하고요. 이 기간이 상속일로부터 육 개월입니다. 네, 가장 어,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죠. 상속세를 신고 그리고 납부해야 하는 기간입니다. 상속세 신고 기한은 피상속인의 사망일로부터 육 개월 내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신고뿐만이 아니고 상속세를 납부까지 해야 합니다. 육 개월 하면 뭐 여유롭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육 개월이란 기간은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상속인들 간의 상속 비율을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이 과정이 생각보다 어, 쉽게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피상속인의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됩니다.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일 전까지 소득이 발생을 했다면 이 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고요. 그리고 상속받은 자산에 대해서 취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이제 상속재산이 부동산이 될 텐데요. 이 상속인들 간의 상속재산 분할이 결정이 되고 나서 피상속인의 재산을 이전하는 절차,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전을 위해서 등기 등록이라는 절차를 실행을 해야 되고요. 이 과정에서 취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상속재산의 가장 큰 부분이 부동산이죠. 그래서 부동산을 상속받는 경우 그 가액이 큰 만큼 취등록세 부담 역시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자금 계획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우선 상속세를 신고하고 나서 구 개월 내 상속세 조사가 개시됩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는 우리가 흔히 아는 법인세나 소득세, 부가세와 달리 과세관청이 결정을 하는 세목입니다. 따라서 상속세를 신고하고 나서 구 개월 내 과세관청은 상속세 신고 내역에 대한 결정을 하기 위해 조사를 개시하는데요. 대부분 이제 납부세액이 발생한 경우에는 조사가 개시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조사 기간은 통상 이제 십 주 정도 진행이 됩니다. 이때 이제 가장, 어, 저희가 이제 뭐 소명할 때도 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상속인과 피상속인 간의 이제 거래 내역들, 사전 증여한 내역이겠죠. 이러한 것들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과세관청에서도 제일 먼저 검토하는 내역이기 때문에 저희가 상속세 신고를 준비할 때 어찌 보면 이제 가장 신경 써서 준비하는 사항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배우자 상속 공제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배우자 상속 공제는 상속세 공제 항목 중에 이제 가장 큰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는 항목으로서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생존해 있는 경우 최소 오억 원에서 최대 삼십억 원까지 공제 가능합니다. 배우자 상속 공제는 상속세 신고 기한 후 구 개월 내 분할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그렇게 마무리한 내역을 바탕으로 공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배우자 상속공제를 원활히 적용받기 위해서 신고기한 후 구 개월 내 분할을 마무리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상속이 발생했을 때 유의할 점 그리고 체크리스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보다 유익한 자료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욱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